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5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9쪽에 있는 누가복음 24장 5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모두 자리에 앉겠습니다. 찬양대는 설교 이후에 하기로 했으니까 여러분, 네, 순서가 좀 바뀐 거, 네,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주의 은혜 가운데 모두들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앞뒤에 계신 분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모두에게 참 소망과 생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참 여러분 믿음이 참 대단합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신앙의 눈으로 보니까 믿을 수 있지만 실제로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죽음은 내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보거나 때로 관측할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이 한 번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부활은 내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신앙의 눈이 아니고서는 부활을 믿기란 어렵습니다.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인가? 이런 의문을 갖고 썼던 책이 있습니다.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입니다. 아마 읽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오래전에 쓰여졌고 이게 2000년도에 넘어와서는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이 책은 실제 있었던 사실을 토대로 쓰여졌습니다. 내용을 소개를 한다면 예일대 법대 출신의 유명 저널리스트인 리 스트로벨은 아내와 딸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았습니다. 하루는 딸이 갑작스런 사고가 생겨 병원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한 간호사를 통해서 아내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갈등의 시작이 일어납니다. 주인공은 믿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주인공은 내 아내가 기독교 미신으로부터 탈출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지능, 지식, 그걸로 어떤 사고와 논리로 기독교의 허구를, 특히나 부활과 관련된 것을 이것이 거짓이다라는 것을 밝히려고 했습니다. 그가 예일대 법대 출신이자 저널리스트, 또한 기자이기 때문에 아주 논리 정확하게 그것을 파고듭니다. 예수가 과연 실제 인물이 맞는가? 의학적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했다가 그냥 생활했던 것은 아닌가? 목격자들의 증언이 조작된 것은 아닌가? 여러 가지들을 파악을 했습니다. 기독교의 허구를 밝히기 위해 증거를 수집하고 사람들을 만나서 논리와 사고, 정황을 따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거짓인 것을 밝히려고 하면 할수록 아하, 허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 리 스트로벨은 예수를 결국 믿게 되었고 신학교에 갔으며 현재는 목회자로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부활의 증인들이 등장하는데 크게는 두 부류입니다. 첫 번째 부류는 여인들이요, 두 번째 부류는 제자들, 사도입니다. 두 부류 모두 처음부터 부활이 믿겨졌던 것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새벽의 말씀, 마가복음 16장의 말씀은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 가운데 있는 말씀입니다. 새벽의 말씀도 부활을 믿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 바로 여인들, 또한 제자들, 또 동일하게 처음에는 말씀을 드렸죠. 오늘 누가복음에서도 또 어떻게 평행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류였던 여인들을 보게 되면 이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일찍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에 왔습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아멘. 이 여인들의 정체에 대해서는 10절에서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다른 여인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시체가 보이지 않자 근심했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불안하고 걱정했습니다. 이어서 천사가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자 그제서야 믿고 돌아갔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예수님의 제자들인 11명의 사도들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고 천사가 나타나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었다라고 말했을 때 제자들 사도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여러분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아멘. 사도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말도 안 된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부활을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 왜냐하면 신명기 19장의 말씀에 증인이 2명, 3명이 있을 때 증인으로서의 효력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몇 명? 2명에서 3명. 그러니까 2명에서 3명이 증인으로서 아, 저건 맞아, 저건 틀려, 그것을 증언해 주면 그게 증거로 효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여성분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당시에 그 두세 명의 증인의 여인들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분 뭔가 물건을 훔쳤어요. 근데 우리 찬양대에 있는 우리 정은진 집사님, 정하연 집사님, 변은혜 집사님, 이렇게 막 여러분들이 막 저한테 어머 어머 내가 봤어, 훔쳤어, 아이고 저 인간 막 그러면서 막 이야기를 퍼뜨려요. 근데 그것이 효력이 있다 없다? 없다. 그 당시에요. 지금이 아니라. 지금은 당연히 효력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여인들이 말하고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효력이 없을 만큼 그렇게 여인들에 대한 소외된 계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여인들의 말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부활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나마 베드로가 뛰쳐나가 무덤에 갔지만 세마포만 발견할 뿐입니다.
무덤에 왔던 여인들도 처음에는 빈 무덤을 보고서 부활은 생각도 안 했죠. 천사들이 알려주었을 때에야 생각이 났습니다. 이어 천사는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음을 전했고, 이어 갈릴리에 계실 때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셨는지 한번 기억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어 천사들이 말을 이어갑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아멘. 여인들이 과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드디어 드디어 뭐 했다? 기억했다. 그래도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는지 그걸 좀 봐야겠죠. 누가복음 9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그동안 함께했던 제자들조차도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 여인들은 과거 예수님의 말씀을 그런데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기억을 해도 이걸 전해도 효력이 없어요. 왜? 여자니까. 참 기구합니다. 참 그지 같죠. 그러니까 그만큼 소외되었어요, 그 당시 여인들이. 당시 여인들의 말은 증인으로서 효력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을 기록한 저자 누가는 왜 증인이 될 수 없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10절에서 왜 굳이 적었을까요? 솔직히 증인으로서 효력이 없으면 그냥 여인들이 왔다 갔다 그냥 그렇게 쓰면 되는데 왜 굳이 이름을 적어가면서까지 썼을까요? 그것은 누가가 의도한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이외에 여러분 또 뭘 썼을까요? 사도행전을 썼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 가운데 1장에 누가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부활을 목격했던 그 여인들, 이 여인들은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서도 여러분 소외받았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초대교회를 처음 이루며 함께 거기서 기도하며 성령이 오실 것을 기대했던 여인들, 초대교회 가운데 중추적 멤버로 활동하려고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지 소외받고 그 여인으로서 말했을 때 증언이 되지 않는 그러한 여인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소외됐다고 생각했던 그 당시에 그 모든 전통, 율법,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더 이상 이 여인들이 소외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교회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 이 여인들의 이름을 적고 그 여인들을 통해서 실제로 지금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아름답게 왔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세리와 같은 죄인들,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병자들, 이방인이라고 천대받았던 사마리아인들 모두도 하나님의 백성, 자녀요, 그리스도를 믿을 때 부활의 증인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즉 우리 모두가 다 부활의 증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부활의 증인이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 내, 아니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은, 믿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차별과 소외당함, 그러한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구나가 다 평등하며 누구나가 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어떤 교회 가운데 이렇게 쓰여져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흑인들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교회 가운데 흑인들이 들어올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는 예수님도 들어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 예배해야 하며, 누구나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평등하고, 누구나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서로가 믿음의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 지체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때로는 교회 안에 평등하지 못한 일, 때로는 그 안에 자유가 없고, 그 안에 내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해왔고, 내가 나이가 많고, 또한 내가 경력이 되고 내 직분에 맞게끔 여러 가지 그 안에서의 갈등과 그러한 문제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담임 목사입니다. 담임 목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오히려 죄악의 길 가운데 빠질 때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잘못 가르쳤고 말씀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그 어떠한 불법, 불의, 또한 차등, 차별, 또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서로를 분열시키는 그 어떠한 것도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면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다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시고 그리스도의 그 부활이 증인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것을 깨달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부활의 증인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답답함, 두려움, 걱정, 또한 서로의 아픔과 상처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설교 이후에 시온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때 그 찬양이 부활의 증인의 선포로 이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찬양을 통해 전하는 우리 시온 찬양대나 또한 그것을 함께 받으시며 또한 회중인 여러분들 가운데 부활의 증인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참된 소망을 날마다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부활의 소망을 갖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가운데 교회 내에 서로의 차등과 차별과 또한 내 권력을 오히려 세우려 하고, 무엇보다도 목회자가 하나님으로도 받은 직분을 내 왕국을 세우기 위한 잘못된 것을 오히려 하고 있다라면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의 모습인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교회 안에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고 우리들이 몸된 지체를 이루며 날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부활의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믿음의 증인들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